안녕하세요. 가상자산 쉽게 알려주는 할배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궁금해할 만한 주제를 들고 왔어요. 과연 좋은 코인은 무엇이고 어떻게 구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우리는 좋은 코인을 가려내기 위해 여섯 가지의 법칙을 적용해 보아야 해요. 첫 번째로는 이 코인이 무슨 문제를 해결하려 하는지를, 두 번째 팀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세 번째 로드맵은 준비되어 있는지, 네 번째 투자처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다섯 번째 커뮤니티가 활발한지, 마지막으로 현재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가 어디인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위 여섯 가지 방법을 적용한다면 보다 나은 코인들을 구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코인을 구별하고 나면 그 코인의 아이디어, 팀 빌딩, 실현 가능성, 앞으로의 계획, 가격과 공급을 파악하시면서 포트폴리오에 담으시고, 여기서 잠깐 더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눈치를 살피기에 아무리 좋아 보이는 코인이더라도 비트코인의 가격이 많이 떨어질 때에는 조심해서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무지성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떤 코인이 좋다, 어떤 코인을 사라고 하는 추천 영상이 아닌 시청하시는 분들이 부디 좋은 결정을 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코인 투자에 앞서 전세계적인 돈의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전세계적으로 가상자산 시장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의 큰 그림을 먼저 그린 후 스스로의 철학을 갖고 투자하셨으면 합니다. 부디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스스로 지는 것이고 내 돈은 소중하기에 신중 또 신중.